야, 엉덩이 이거 뭐야 이 새끼.
여러분들, 저희가 채널을 한 달을 쉬었더니 망했습니다. 원래 여기에 이제 컴퓨터가 있고 저희가 편집을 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맞습니다. 망했습니다. 용진아, 어떡해. 지금 이거 소파 천떼기도 다 뜯겼다고.
애들은 알고 있어요?
아, 애들 이제 오면 알려줘야지. 어, 왔구만.
뭐예요? 나 내가
뭐예요 이거?
컴퓨터.
여기 다 빼져 있어요. 다 빼져 있어요.
우리 망했어.
아, 아, 뭐 사채 썼어요?
<laughs> 의자도 다 빼놨고 테이블도 다 뺐어.
저희 퇴직금으로 하나씩 가져가면 되는 거죠.
아, 어, 야. 아, 야, 그거 중고나라에 팔자. <laughs> 약간 우리 처음에 이사 왔을 때 느낌이지?
이제 여기서 하나씩 골라가서 가져가면 돼.
아,
이거 좋아 보인다.
아, 그거 씨씨티비야, 임마. 네, 여러분들 사실 저희가 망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혹시 십만 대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굉장히 게임을 해달라고 요청을 많이 주셨었어가지고 저희가 그때 아, 그러면 게임 채널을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 근데 이제 최근 댓글에서도 여러분들이 코너님 게임 해주세요, 뭐뭐 해주세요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저희가 결심을 했습니다. 게임 채널을 오픈할 겁니다. 사실 여러분들 이 책상은 컴퓨터 책상입니다. 새로 산 거예요. 그 다음 의자, 시디즈 의자입니다.
이거는 있던 거고 저게 씨디지 거예요.
어? 이건 시현이 거. <laughs> 자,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진짜 시디즈 의자입니다. 그 다음에 컴퓨터에서 꼭 필요한 게 뭐야?
컴퓨터죠.
그렇지, 본체 다섯 개,
와.
게이밍 모니터 열 개,
와.
키보드 마우스.
오!
우와.
스카이문?
그렇지.
이거 소리 안 나는 거예요?
어, 무접점.
여기 써있잖아. 안 보여? 무접점 키보드 사십오 그램.
아니 그 샷건 쳐도 소리 안 나요?
안 돼!
아, 시간이 그냥 다이소 오천 원짜리 키보드 하나 사주시죠.
<laughs> 요거는 이제 지 백이 로지텍.
로지텍. 피씨방 마우스.
그냥 피씨방에서 몇 개 가져오면 되는데.
아! <laughs> 일단 공간을 청소해야 돼. 빨리 다들 오라고.
청소 너무 하기 싫은데 아.
어?
아니, 청소를 왜 해야 돼요?
어?
라고 할 뻔. 라고 할
배치 어떻게 하자고?
오각형이요.
야, 안 돼, 이거! 아니면은 제가 야, 그렇지.
여기 부숴야 돼. 밀어 조금 여기를 좀 더 여기를 좀 밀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밀어 하나 대서.
<laughs> 안돼, 안돼, 안돼. 본체 가지고 오시오.
하나, 둘, 셋, 예. Twerking 어려, twerking, twerking.
<laughs> 요거 같은 경우에 일단 성능 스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씨피유 아이 세븐 십 세대 굉장히 좋은 겁니다.
오.
그래픽카드 알티엑스 삼공칠공,
하!
램은 삼십이 기가.
와.
자, 그리고 이제 제일 기분 좋은 순간.
코너월드야.
와.
이거 와!
우와!
뭐야 이 펜.
그거 쿨러, 쿨러. 멋있지?
쿨러.
어, 그렇지.
오, 좋아요.
좋아요. 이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이건 큐에이치디.
와. 와.
그리고 gaming 원래 보통은 백사십사 헤르츠 정도 되는데 얘는 백육십오 헤르츠.
십사. 와.
레안텍이라는 브랜드인데 이것도 똑같이 오버시스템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레안텍이 약간 뽑기라고 들었었었는데.
인생이 임마 어, 다 좋은 걸 살 수가 없어.
얘야, 원래 인생이란 건 내 맘대로 되지 않는 거란다.
<laughs> 각자 원하는 위치 말해봐.
그래서
저는 원년 멤버인데 저 여기가 괜찮지 않나.
아, 거기.
아, 거기 코너 자리야 이 새끼야.
아, 형은 나가서 하라 해 그냥.
<laughs> 여러분들 이게 이제 멀티탭인데 저희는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십사 구 멀티탭.
와, 뭐야? 와.
키보드를 제가 많이 사봐서 아는데 이건 좀 궁금하네요. 이거는 무접점이라서.
그래?
얼마나 쳐 부셔먹었으면 많이.
<laughs> 오,
아직.
오!
오호, 어때?
구글 보고 있어.
이게 기계식 키보드랑 약간 달라요.
야, 싹군도 쳐봐.
어, 헉!
잘 되나?
안돼! 그러고 이제 캠! 에서 나온 스트림.
얘 그거 아니야? 그 영화에 나오는
맞아요.
아!
<laughs>
아.
이제 이거.
좋아, 모니터 뒤에서 아주 막 레이저 나오고 난리 났어!
근데 여기는 왜 핑크색도 파란색이고 여기 바뀐 거야?
계속 변해.
아, 바뀐 거네.
어.
알지비라서 바뀌어.
내가
음.
아, 촌놈 티 내지 말랬지 내가.
아, 너.
<laughs> 자, 다들 준비됐습니까? 켜주세요.
쉣!
오, 뭐야?
잘 안 꽂혀있네.
어?
아, 어떤 폐급이 꽂아.
신호주셔야 되네?
아, 어떤 새끼가. 아.
아, 됐네. 폐급이 꽂아나가지고.
<laughs> 아니, 뭐 하는데?
어떤 폐급. 아, 찍지 말라고요, 진짜.
<laughs> 아, 바탕화면부터 설정하려 그래.
찍지 말라고요. 아, 진짜.
<laughs> 소정이 바탕화면 뭐로 하죠?
저는 아직 안 했습니다. 저는
<laughs>
또.
시연이가 아니에요.
용진아, 불 좀 꺼줄래?
와.
오!
와. 캠 완료됐습니다. 아.
아, 근데 살짝 좀 어둡다, 잉?
약간 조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하, 그래.
조명.
조명?
I wanna say something, but you are all that I see. You got dynamite, that smile's gonna be the end of me. I bet you taste like chocolate. Can I have it for free?
자, 봐봐. 이게 조명 없을 때야, 재호야.
네.
오! 뽀샤시하게 나온다니까. 이게 조명이 이렇게 중요하다고.
오케이.
너 안 할,
방송할 맛 나는데 이거 하니까?
그럼 헉.
너 안 할 거잖아. 너 안 할 거잖아. 아, 알았어.
<laughs>
이상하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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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이거 약간 그 스땡 라디오 방송 같아.
아, 스푼.
라디오.
<laughs> 와, 뭐야? 뭐야, 거의 남캠인데?
형 진짜 잘생기셨어요 지금.
어?
지금도 잘생겼고 원래도 잘생겼고.
야, 근데 여기 시현이 자리가 진짜 잘 나와.
근데 잘 나오는 게 아니라 제가 잘생긴 건데요?
어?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 도움을 준 유쾌한 생각, 진짜 여러분들 조명 필요하거나 방송 세팅 필요할 때 유쾌한 생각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건 광고는 아니고요, 진짜 저희가 감사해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크로마키까지 저희가 설치를 했습니다. 여러분, 크로마키를 접으려면 땡기면 여러분들 이렇게 쓱 이렇게 하면 끝.
야, 세상 많이 좋아졌다.
<laughs> 좋아, 좋아.
야야, 저거 좋아.
다들. 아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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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야야.
아, 진짜 하지 말라고! 죽여버릴.
<laughs> 그러면 여러분들 저희는 어디서 편집을 할까요? 바로 새로운 저희의 편집 사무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어때? 그치? 여기는 일단 그럼 화장실에 좌변기가 있다고.
형
<laughs> 여기 이렇게 변기가 있다고. 원래 우리 화장실에 변기가 없지. <laughs>
이러고 써야 돼, 이러고.
아, 진짜 에바지.
어찌됐건 이렇게 여러분들 편집하는 곳도 새로 구했고, 저희 게임 채널 한번 제대로 열심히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채널 보러 오실 분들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처음 게이밍 채널 영상 어땠어?
재밌긴 한데 자꾸 죽여서 좀 빡치네.
<laughs> 시현이 누가 아까 불 붙여서 죽이던데? <laughs>
아니, 라이터 형이 들고 있었잖아요.